15과 고민과 상담 듣기 2. 잠시드 씨와 상담사의 대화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 어서 오세요. 상담 신청서를 보니까 지금은 이삿짐 센터에서 일을 하시는데 이직을 희망하신다고요?
네. 이삿짐센터 일을 한 지 2년쯤 됐는데 이제 다른 일을 해보고 싶어요.
이직을 희망하시는 이유는요?
돈을 일당으로 받으니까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서요.
아, 네. 급여를 월급으로 받는 일을 하고 싶으시다는 거지요?
네, 맞아요. 이삿짐센터 일이 적성에도 맞고 좋은데 너무 적게 버는 달도 있어서 힘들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한국에 와서 다른 경력은 없어요.
혹시 자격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는데 안 그래도 운전면허증은 따려던 참이었어요.
그래요. 그럼 운전면허증부터 따시는 게 좋겠어요. 운전을 배울 수 있는 외국인 복지관도 있어요. 제가 메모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잠시드 씨에게 맞는 일을 찾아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상담 신청서를 보니까 지금은 이삿짐 센터에서 일을 하시는데 이직을 희망하신다고요?
네, 이삿짐센터 일을 한 지 2년쯤 됐는데 이제 다른 일을 해보고 싶어요.
이직을 희망하시는 이유는요?
돈을 일당으로 받으니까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서요.
아, 네. 급여를 월급으로 받는 일을 하고 싶으시다는 거지요?
네, 맞아요. 이삿짐센터 일이 적성에도 맞고 좋은데 너무 적게 버는 달도 있어서 힘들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한국에 와서 다른 경력은 없어요.
혹시 자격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는데 안 그래도 운전면허증은 따려던 참이었어요.
그래요. 그럼 운전면허증부터 따시는 게 좋겠어요. 운전을 배울 수 있는 외국인 복지관도 있어요. 제가 메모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잠시드 씨에게 맞는 일을 찾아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